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킹오브아티스트 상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저는 코믹스 아트를 통해서 예약을 했고요. 지난 주말에 배송을 받았어요. 처음으로 발매되는 혈통인자 각성 모습의 상디 피규어예요. 파란색 불꽃 이펙트가 없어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눈썹 방향이 바뀌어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확실히 혈통인자 각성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오니가시마 결전복장 상디 피규어가 루피나 조로에 비해서 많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발매된 제품들도 굉장히 작은 사이즈뿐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모처럼 크게 나온 이번 킹오브아티스트 상디가 더 반갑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조형은 이번에도 야마시타 마나부 조형사가 맡았어요. 킹오와 로저와 킹오와 루피가 명작으로 꼽히고 있는 만큼 이번 상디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빨리 개봉을 해서 실물을 확인해보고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작은 지지대 하나와 상디의 하체, 그리고 상디의 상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킹오와 상디가 처음 공개됐을 때 발판이 무조건 넓겠구나 그렇게 예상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한 발로 서 있기가 조금 힘들어 보였기 때문인데요. 근데 의외로 이렇게 작은 발판을 선택해줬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발판만으로도 균형이 잡힌다는 게 굉장히 신기한 것 같고요. 공간도 덜 차지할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킹오브아티스트 상디의 발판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퀸을 날려버린 기술, 이플리트 잠브 비프버스트를 표현한 피규어예요. 작품 속에서는 이 정도 각도, 상디의 등이 보이는 모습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형사의 상상이 어느 정도 추가된 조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야마시타 마나부 조형사가 원래 깔끔한 스탠딩 포즈를 많이 만드시는 분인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역동적인 포즈를 선택했다는 점도 굉장히 의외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발끝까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킹오브아티스트 루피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상디가 루피보다는 살짝 작죠. 루피가 킹오아 축에서도 좀 크게 나온 편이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디는 일반적인 킹오아 사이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킹오아에서 결전 복장으로 루피, 조로, 상디까지 다 발매가 됐는데요. 세트라는 느낌은 진짜 거의 안 드는 것 같아요. 오히려 좀 각자 따로 논다 라는 느낌이 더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피오피 오소바 마스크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지금 머리 크기나 손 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오피 오소바 마스크가 살짝 더 크죠. 그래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킹오아 루피보다는 피오피 오소바 마스크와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피오피 피규어들과도 어느 정도 좋은 전시 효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상디 피규어 전당 모으시는 분들은 지금 이 크기 비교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헤드가 생각보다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런 부릅뜬 눈동자와 일그러진 입모양으로 힘이 잔뜩 들어간 상디의 표정을 진짜 사실감 있게 표현해 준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눈썹 방향이 바뀐 것까지 표현을 정말 잘해줬고요. 그리고 신기한 게 반대쪽 눈까지 표현을 다 해줬더라고요. 반대쪽 눈썹도 방향이 바뀐 게 표현이 정말 잘 돼 있죠. 상디 피규어 중에서 이렇게 앞머리로 가려진 부분까지 표현이 된 제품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요. 요런 꼼꼼함은 진짜 칭찬해주고 싶네요. 상디의 콧수염이나 턱수염까지 원작과 똑같이 재현이 잘 되어 있고요. 담배 같은 경우에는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질로 만들어졌어요. 상디가 지금 거의 물구나무를 서고 있는 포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머리가 이렇게 쏟아질 듯 쏠려있는 듯한 이런 표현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머리카락도 다른 경품 피규어보다 훨씬 가닥가닥 섬세하게 표현됐다고 생각이 되네요. 힘이 잔뜩 들어가서 이렇게 뼈가 도드라진 부분도 굉장히 표현이 좋고요. 그리고 뭔가 빳빳하게 서있는 이런 셔츠 깃 표현도 굉장히 멋있게 느껴지네요. 넥타이가 굉장히 가늘지만 실제로 착용한 것처럼 입체적으로 조형이 잘 됐고요. 그리고 셔츠와 이 자켓 사이에 공간감을 살려준 점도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손 모양도 상디가 원작에서 킥을 날릴 때 나오는 손 모양을 그대로 재현해준 것 같죠. 주먹을 쥐거나 손을 쫙 편 형태로 좀 쉽게 쉽게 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이렇게 손가락 하나하나에 움직임을 넣어준 점은 정말 섬세하게 느껴지네요. 왼손도 손가락 하나하나 움직일 것처럼 생동감 있게 표현이 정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목 쪽에 이런 금장 단추까지 꼼꼼하게 표현을 정말 잘해줬네요. 자켓의 등판은 원단이 뭔가 팽팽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름으로 잘 표현해줬고요. 그리고 허리를 숙이면서 이렇게 자켓이 구겨진 부분까지 정말 섬세하게 표현을 잘해줬네요. 이쪽 다리는 지금 상디를 지지하는 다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또 이렇게 발차기를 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이쪽 다리는 또 쫙 펴고 있기 때문에 주름 없이 깔끔한 그런 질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여기 엉덩이에 각인을 해놨네요. 보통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에 각인을 해놔도 뭐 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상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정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각인이 조금 거슬리는 것 같고요. 좀 다른 데다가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킥을 날리고 있는 다리에는 엉덩이 윗부분이나 요 무릎 뒤쪽에 주름이 자글자글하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구두에 걸리는 요런 밑단 부분에도 섬세하게 주름이 다 들어가 있네요. 구두도 적절한 주름과 이런 뒤꿈치 부분의 덧댐 같은 디테일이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킥을 날리고 있는 만큼 요 구두에 좀 광택을 넣어줘서 좀 포인트를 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킹오브아티스트 상디를 살펴봤습니다. 킹오브아티스트는 원피스 경품 피규어 중에서도 꾸준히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라인인데요. 이번에도 가격 대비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필살기를 날리는 상디의 표정을 실감나게 표현했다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더불어 앞머리에 감춰져 있던 오른쪽 눈까지 완벽하게 표현해준 점은 기대 이상의 디테일을 보여줬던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근데 포즈에 대한 호불호는 확실하게 갈릴 것 같아요. 포즈가 너무 역동적이라서 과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점에 대해 큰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께는 최고의 오니가시마 결전 상디 피규어가 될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